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모카 김한용입니다. 루크 동커볼케 형님이 우리나라 사람들 세 번 놀라게 합니다. 2015년에 처음에 현대차 온다고 해서 정말 깜짝 놀랐죠. 그것도 그럴만한 것이 이분은 람보르기니, 벤틀리, 폭스바겐 뭐 이런 차들 디자인하던 총괄 디자이너예요. 그냥 뭐 디자이너 여러 명 중에 한 명이 아니고 그냥 진짜 톱 디자이너, 살아있는 전설이라고 할 만한 인물이죠. 동커볼케가 현대차로? 아, 이건 <laughs> 거의 뭐 말도 안 되는 느낌이었어요. 예를 들면 뭐 아우디에 있던 피터 슈라이어가 현대차로 왔다. 요거하고도 또 달라. 아니, 람보르기니인데 다른 차도 아니고 람보르기니 무르시엘라고, 가야르도 이런 차를 디자인했던 사람이 어떻게 현대차로 올 수가 있나. 벤틀리 플라잉 스퍼. 와, 진짜 이런 일이 일어날까 싶었는데 정말로 오셨죠. 그래서 내놓은 차가 이 제네시스 GV80, G80, 역시 보시면 거장의 손길이 딱 느껴지죠. 자신감 넘치고. 근데 그러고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지난 4월 말 갑자기 5년 만에 돌연 회사를 떠납니다. 그래서 또 놀랐죠. 아니, 지금 제네시스 이렇게 멋진 차가 막 나왔는데 나오자마자 이제 칭찬 들을 일만 남은 것 같은데 대체 왜 떠나나. 이게 무슨 그런 느낌이었어요. 뭐 서부활극이나 뭐 검객 영화나 이런 거 보면 이 총잡이 같은 사람들이 이렇게 다 평정하잖아요. 평정한 다음에 봤냐? <laughs> 이러면서 딱 떠나잖아요. 그런 모습이었어요. 정말 갑작스레 떠나서 이게 무슨 회사 내에서 무슨 불화가 있었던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었고, 아, 뭔가 정치인가 아니면 윗선에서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나왔었어요. 현대차 발표에는
스타 디자이너는 보통 한 회사에 3년, 4년 정도 있고 그리고 원래 떠나는 게 그냥 일반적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런데 사실 동커볼케는 폭스바겐 그룹에 25년인가 근무했는데 3, 4년 조금 이상하다라고 생각했었죠. 그러더니 오늘은 갑자기 또 동커볼케가 현대차로 돌아온다고 해서 또 한 번 우리를 놀래켰습니다. 아, 생각해보면 4월 말에 떠났으니까 5, 6, 7, 8, 9, 10, 6개월 만에 다시 오신 거예요. 나갔다는 티를 내려면 최소한 6개월은 있어야 되지 하는 정도로 일부러 6개월을 딱 맞춘 것 같이 그렇게 갔다 오셨어요. 요번에 돌아오실 때 직급도 새로 생겼습니다. 현대차에 없던 직급인데 CCO, 이 CEO 같은 치프 이름을 준 건데 이 Chief Creative Officer라고 해요. 전에는 동커볼케가 전무로 시작해서 부사장까지 올라갔거든요. CCO 하니까 조금 더 높은 이름 같은 느낌이 살짝 듭니다. 여튼 이 배경 뇌피셜이지만 한번 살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분이 현대차로 올 때가 가장 충격이었어요. 사실 그때 알고 보면 피터 슈라이어가 불러서 오신 거죠. 그러니까 그때 당시 피터 슈라이어가 부사장이었기 때문에 전무급으로 온 거예요. 그래서 피터 슈라이어보다 약간 밑의 느낌으로 들어온 거지. 그래서 피터 슈라이어가 은퇴하면 내 후임이 되어라 라는 느낌을 살짝 주고서 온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보도될 때는 또 막대한 비용을 줬을 것이다 이렇게 보도되기도 했는데 정확하게 얼마를 줬는지 보도되진 않았고요. 어쨌든 피터 슈라이어보다 적게 받았겠지. 그렇지 않을까요? 약간 그런 게 있을 거야. 근데 현대차 임원분들은 아마 다 아실 겁니다. 이 얘기를 들으면서 되게 가슴 아파하실 건데 <laughs> 이게 현대차가 한 부장급 되면 연봉이 1억이 넘거든요. 그래서 현대차의 아무개 부장입니다. 그럼 아, 저 사람은 연봉 1억 넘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호봉제니까. 사장, 부사장, 부회장 이렇게 되면 이런 높은 직급은 사실 약간 정체돼요. 이게 쭉쭉쭉 올라가다가 <laughs> 이렇게 위로 가면 좀 정체됩니다. 그래서 현대차 고위 임원분들은 아마 보시면서
아, 왜 자꾸 뼈를 때려.
이러실 텐데, 이게 아주 높은 분들이 이제 삼성이나 엘지나 다른 대기업들의 임원들하고 이렇게 같이 놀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좀 적은 편이라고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당연히 피터 슈라이어의 밑으로 들어왔을 때 이게 차근차근 올라봤자 한계가 있겠죠. 가장 한국적인 기업이에요, 현대차는. 그래서 아마 당연히 연봉이 어느 정도 이상 올릴 수 없었을 텐데 나가신 이유가 그런 건 아니겠죠, 설마. 그냥 그럴 거라고. 연봉은 당연히 더 올랐을 거고 직급도 당연히 올랐을 거고 그냥 그럴 거라고. 뇌피셜입니다, 뇌피셜. 정의선 부회장님이 내가 전에는 사실 부회장이어서 못 올려줬는데 이제 내가 회장 됐으니까 올려줄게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아닌가? <laughs> 그런 거 아닌가요? 네, 요즘 커뮤니티 열심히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 현대차 디자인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었어요. 이슈가 되게 많았고 다시 돌아와야 된다 이런 얘기들도 계속됐습니다. 이 글들을 보면 이거 이거 이거는 동커볼케 작품이야, 이거 이거 이거는 한국인 디자이너 이상엽 전무님 작품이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분해서 글이 올라오기도 했어요. 사실은 그렇지 않죠. 디자인을 혼자서 하는 게 아니고 수십 명이 달라붙어서 한 번에 하는 건데 이건 누구 거 이건 누구 거 이렇게 가르는 건 사실 맞지 않아요. 어쨌든 누가 디자인했건 간에 최종 컨펌을 최종 책임자가 하는 건데 그거 아니죠. 이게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전설적인 특급 디자이너가 딱 이렇게 디자인을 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보는 눈이 좀 너그러워지고 좀 달라진다는 증거가 되잖아요. 요 사례 이런 것들을 보면 아, 이게 역시 한국 사람들 그리고 세계인들이 이 동커볼케라는 이름만으로도 현대차를 조금 다르게 보는구나 라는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모셔오게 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CCO 도대체 뭐 하신다는 건가? 이런 게 궁금하잖아요. 그럼 현대차로 온다는 건가? 아닙니다. 기아차로 온다는 건가? 아니에요. 현대차와 기아차가 있고 그 총괄적인 디자인 총괄을 맡는다는 거예요. 현대차 그룹 전체의 브랜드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조직이라고 하는데요. 여러 가지 있지만 우선 유럽의 시장 진출을 앞두고 있는 제네시스에 대한 브랜드 크리에이티브를 하고요. 그리고 현대차의 전기차 전용 브랜드 아이오닉에 대한 브랜딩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소 전기 트럭 이런 것들도 디자인 관련해서 커뮤니케이션 하는데 집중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실무라는 느낌보다는 약간 커뮤니케이션의 업무를 맡긴다라는 걸로 느껴져요. 중요한 건요, 제네시스가 유럽에 간다고? 그러면 사실 유럽인 디자이너가 거기서 뭔가 얘기를 해주는 게 되게 필요하겠네요. 독일어도 할 수 있으면 더 좋겠죠. 일단 영어 하는 건 당연하고 독일어로 독일인들에게 native speaking 하듯이 이렇게 막 말을 해주는 거 되게 유용할 것 같아요. 전기차 아이오닉 브랜드의 성공은 사실 미국에서는 테슬라가 너무 강해. 유럽에서는 아직 절대 강자는 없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당연히 유럽인 좋아하니까 그런 거 있을 것 같고, 유럽에서의 어떤 입지를 생각하면 유럽인이 거기에 나오는 게 되게 도움이 될 것 같기도 합니다. 동커볼케는 유럽에서도 전설적인 인물이었기 때문에 동커볼케가 이런 것들을 한번 언급했을 때 유럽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굉장히 클 걸로 그렇게 생각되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는데요. 미래 모빌리티에 대한 선행 연구를 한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그리고 유명 디자이너, 그리고 관련 분야 석학하고 교류도 한다, 이런 얘기들도 합니다. 어쨌든 한 명을 놓고 이제 만능 치트키처럼 쓰겠다, 이런 느낌으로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너무 많은 일을 지금 한 사람한테 집중시킨 것 같기도 해요. 실제로 일을 하기 전이니까 약간 이렇게 기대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써놓은 것 같습니다. 그럼 동커볼케가 한국으로 바로 오느냐? 그거는 아닙니다. 동커볼케는 일단 선임이 된 거고요. 선임이 된 상태에서 코땡땡 이슈 때문에 일단 한국에 오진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유럽에 있는 권역본부, 유럽기술연구소 이런 게 있는 독일을 중심으로 간다고 합니다. 저도 갔다 오긴 했는데요. 독일의 러셀스하임에 현대차 기술연구소가 있죠. 거기 중심으로 업무에 들어간다, 이런 얘기인데, 그러니까 사실 한국에 오게 되면 14일 격리해야 되고 등등등 문제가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독일 안에 있을 거다, 많이 움직이진 않을 거다, 이런 얘기인데, 어쨌든 지금 봤을 때는 이 업무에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지는 잘 나오지 않은 것 같은데, 재택근무 하시나?
그러면 궁금한 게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기존에 현대차 디자인 총괄이었던 이상엽 전무는 어떻게 되시나, 그리고 기아차의 디자인 담당 카림 하비브 전무는 또 어떻게 되시나, 이런 거 궁금했을 텐데요. 똑같습니다. 기존과 똑같이 현대차 제네시스의 이 제품 디자인은 이 이상엽 전무가 하고요. 그리고 기아차는 카림 하비브가 맡아서 하고요. 네, 이렇게 나눠서 한다고 합니다. 아시겠지만 이 디자인 총괄은 총괄이에요. 그래서 현대차하고 기아차의 이 보고를 받긴 하는데, 어쨌든 이 디자인팀은 엄격하게 나눠져 있고, 이 CCO 같은 경우는 이걸 총괄적으로 어쨌든 그룹의 방향성을 정해야 되는 인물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보고를 같이 받게 되겠죠. 어쨌든 쇼카, 컨셉트카, 신개념 모빌리티 이런 것들은 확실히 CCO가 직접적으로 나서서 협업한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 현대차의 새로운 CCO 다시 동커볼케가 오셨습니다. 가셨을 때 정말 아쉬웠거든요. 다시 돌아오신다고 하니까 굉장히 반갑고, 그리고 현대차의 앞으로의 디자인에 대해서 뭔가 좀 마음이 탁 놓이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자, 동커볼케 다시 오셨으니까 굉장히 좋은 모습만 더 보여주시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Moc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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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car.